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나루토 대 블리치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게요. 하도록 할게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볼게요. 저는 오늘 나루토로 그냥 나루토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이거 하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루토 대 이 놈 어딨냐. 하여튼 저놈이랑 지금 싸우고 있고요. 아, 화면이 안 보이나? 신분들도 많을 겁니다. 보도록 할게요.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어딨니? 호도도 토아 호도 어딨니? 그냥 왜 가만히 있니? 상대가 안 되잖니? 어쭈 허터토아 에네르기 파워! 지금 거의 다 이기고요. 이기고 있습니다. 추천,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많이 눌러주신 구독자분 감사하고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깝죠? 빗나갔죠? 아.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뭐 지금까지 다크였습니다.
다크의 나루토 대 블리치 게임이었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이 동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크였습니다.